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예, 교회는 지금 전례력으로 부활의 기쁨을 느끼고 또 주님 부활의 의미를 묵상하도록 하는 그 부활 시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 강정에서는 그리고 또한 그 우리 세월호가 침몰한 그 진도에는 정말로 어떻게 부활의 기쁨을 정말 우리가 마음껏 노래하고 즐길 수 없는 그런 참혹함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그 진도에서의 그 슬픔과 아픔 그리고 울분과 분노가 그 바다를 타고 흘러 들어와서 이곳 강정 앞바다까지 이렇게 물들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아직 정말 우리의 소중한 아이들이 어둡고 차가운 바닷속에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 사건을 두고 어른들이 왈가불가 싸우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는 없겠지만, 하지만 그 언론을 통해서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밝혀지는 진실들을 이렇게 확인하면서 저희는 참으로 어이가 없고 또 슬픔에 빠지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낡은 배를 들여오도록 하는 그런 정책들, 또 그 배를 들여와서 무리하게 개조를 하고 운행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모든 조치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카페리를 한 번이라도 타보신 분들은, 그리고 카페리에 배를 한 번이라도 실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떻게 배를 싣고 또 그 안에 실어진 화물들을 어떻게 적재하는지, 또 거기에 탄 사람들의 인원이, 신원이 정확히 조사되고 있는지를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던 우리의 부끄러운 관행들, 우리가 그냥 묵인했던 그런 모든 사실들, 그런 모든 것들이 그 사고의 원인을 만들었고, 더구나 그 세월호가 분명하게 그 진도 VTS 관할 구역에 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마땅히 해야 하는 그 관심과 또 관제를 충분히 이행하지 않았던 사실들, 더군다나 그 배가 항로를 잃고 흘러가고 있을 때조차도 그것을 관제해야 하는 진도 VTS에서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이런 안타까운 사실들, 더군다나 배가 기울고 이런 상황 속에서 거기 있는 선원들과 또 선장들이 보여주는 그런 정말 무책임하고 비인간적인 작태들, 또 그 이후에 그 구조 작업에서 보여지는 그 무사 안일주의와 책임 회피, 그 모든 것들을 볼 때마다 우리 국민들은 정말로 참으로 무기력하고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사실을 보도하고 정말 잘못된 것을 밝혀서 다시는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하는 언론들이 그 부끄러운 것들, 우리가 잘못했던 것들을 숨기려고만 하고 또 정치적인 이해타산만을 따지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 안에서 우리 국민들은 그냥 무기력하고 알지 못하는 슬픔 속에서 슬픔과 분노뿐만 아니라 왠지 모를 미안함과 죄책감도 함께 느끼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살아가면서 나는 이 정도면 괜찮겠지, 나는 그냥 이렇게 살아도 되겠지 하는 어떤 그런 마음들 속에서 쉽게 지켜야 할 규정들과 준수해야 될 법규들을 무시하면서 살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민을 위해서 봉사해야 하는 공무원들이 자기 자리를 보존하기 위해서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고 또 적극적으로 사고에 대비하려고 하지 않았던 그런 모습들 함께 보게 되는 것 같아서 정말로 부끄럽습니다. 더군다나 무엇보다도 정말 언론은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살아 있어야 하죠. 언론이 진실을 숨기기 시작하면 그때 우리는 정화하거나 변화될 가능성을 잃게 됩니다. 저는 정말 언론사에 근무하고 있는 기자분들, 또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어요. 당신들이 정말로 언론사에 입사하고 기자가 되고 하려고 했을 때 정말로 진실을 밝히려고 또 사회의 모든 그 정의를 위해서 노력하려고 다짐하지 않았었는가. 그런데 어떻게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그 권력에 또 힘에 눌려서 해야 할 말을 하지 못하고 밝혀야 될 것을 밝히지 못하고 있는지 안타까울 뿐입니다. 전제 왕권을 뒤엎고 민주주의가 시작됐을 때 민주주의의 가장 큰 기본 원리는 삼권 분립입니다. 그것은 곧 행정권과 입법권과 사법권은 분명하게 분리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말하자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하는 행정부와 또 국회의장을 중심으로 하는 입법의 의회, 그리고 사법을 행사하는 대법원은 서로 분리돼서 서로가 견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는 명목상은 삼권이 분리되어 있지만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보면 그들이 하나로 유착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현대사회는 언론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언론도 민주주의를 위해서는 권력과 분리된 채 자신의 본연의 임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땅에서는, 이 나라에서는 언론이 국가 권력에 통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당연히 알아야 할 것을 알지 못하게 하고 또 당연히 아파해야 할 것을 아파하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더 우리가 느끼는 절망은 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충분히 뉘우치고 아파하고 반성하고 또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고 뉘우치지 않는다면 이러한 사건은 앞으로 먼 훗날 또다시 발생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강정 이 운동을 하면서 우리는 이미 그러한 거대한 벽과 부조리와 관행들에 아주 지치고 정말로 진절머리가 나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 해군기지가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지어지는지를 당연히 알아야 하는 백성들에게 알리지 않고 관광미항이라는 미명하에 남몰래 사람들을 정말로 이곳에서 살아야 하는 사람들을 속여가면서 추진하고자 했던 그 정부의 그 얄팍한 속셈들, 우리가 이미 겪었고 또 그 이후에 이 강정에서 벌어지는 많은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는 정부와 또 경찰이 얼마나 원칙과 정말로 약속을 무시하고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탄압해 왔는지 우리는 이미 충분히 겪었고 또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월호 참사를 겪으면서 느끼는 아픔과 슬픔은 더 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또 오늘 독서에 보면은 우리가 외치는 이 외침과 또 우리의 메시지가 하늘님에게서 기인한 것이라면은 결코 인간의 힘으로 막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는 이 모든 행동이 하느님에게서 기인하지 않고 인간에게서 기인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결국 실패하고 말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하느님에게서 기인하는 것이고 또 무엇이 인간에게서 기인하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진리와 정의, 평화를 외치면서 그들의 마음 안에 그 움직이게 하는 힘과 그 동인이 사랑이 아니라 분노와 미움인 경우가 많습니다. 분노와 미움으로 그 힘으로 행동한다면 우리는 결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느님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매우 이해하기 힘들고 어려운 말일 수 있지만 우리가 정부를 꾸짖고 또 경찰의 잘못된 관행을 비판하고 또 그들을 지적하는 이유는 그들이 미워서가 아니라 또 그들이 정말로 싫어서가 아니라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부모는, 진정한 참 부모는 자식의 잘못을 꾸짖고 나무랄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들을 비난하거나 꾸짖을 수 있는 참 힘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비난과 분노에 대한 승리는 또 다른 비난과 분노를 일으키고 결국 끝없는 반복, 끝없는 분쟁을 일으킬 뿐입니다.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미사를 하는 그 힘도 또 이 미 해군 기지를 막기 위해서 하는 모든 노력도 그 마음 깊은 곳에 정말로 정치인들이 반성하고 회개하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공무원과 경찰이 참된 본연의 직무를 온전하게 수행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그들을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이 바른 길을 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여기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경찰 요즘 많은 젊은이들이 공무원이 되려고 합니다. 근데 그들에게 묻습니다. 왜 공무원이 되려고 합니까? 그러면 안정적이기 때문이랍니다. 경제적으로 안정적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안정적이기 때문에 공무원이 되려고 했던 사람들이 공무원이 돼서 그들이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그들이 백성을 위해서 봉사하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희생하면서 무엇인가 사회에 더 좋은 선을 위해서 희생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자기 자리를 보존하기 위해서 애쓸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하지만 그런 분들께 정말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자리의 보존이나 경제적인 안정에 의해서가 아니라 정말 이 백성이, 이 나라 이 국민이 잘 살 수 있는 길을, 그리고 먼 미래에 정말로 우리가 경제적뿐만 아니라 문화적이고 정치적으로도 선진국이 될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온전히 바쳐서 희생해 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수많은 군중을 먹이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가진 것이 없었죠. 아주 작았어요. 가진 것이. 그래서 이 사람들을 먹을 빵을 어디서 구했으면 좋겠느냐 했을 때 정말로 200데나리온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부어도 이들을 먹이지 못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는 이 생각, 우리가 도저히 무엇인가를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 생각이 바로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하지만 하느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 작은 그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 그것만으로도 하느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지금 비록 강정에서 하는 이 미사에 아주 적은 사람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적은 사람이 이 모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사람이 하느님 사랑의 힘으로, 분노가 아니라 정말로 이 세상을 구원하고 참된 세상을 만들겠다는 그 하느님의 사랑의 힘으로 똘똘 뭉쳐있을 때 하느님은 그들을 쓰면서 아주 놀라운, 우리가 상상할 수도조차 없는 그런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수많은 군중을 선동한 자로, 정치인으로, 또 자신의 세력들을 위협하고 로마 제국에 말하자면 저항하는 어떤 그런 정치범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복음에서 보십시오. 백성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앉히려고 하자 예수님께서는 홀연히 떠나서 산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교회가 하는 모든 외침과 활동들은 결코 정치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눈에 그것이 정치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거부하고 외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권을 잡을 생각도 없고 사람들 위해 군림하고 싶은 생각도 없습니다. 단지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당연한 몫을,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외쳐야 될 당연한 메시지를 외치고 있을 뿐입니다. 그네들이 우리들의 행동을 오해하고 예전에 예수님께 했던 것처럼 다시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미움이나 분노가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로 이 평화를 위한 그리고 정의를 위한 이 노력을 계속한다면 하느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이 편이 되어주시는 사람들을 결코 이 세상의 세력은 막지 못할 것입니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